부천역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3억 2천대 그런 3룸 집인데요. 방마다 크기가 너무 잘 나와서 안방, 중간방, 세 번째 방 모두 큼직큼직하게 잘 나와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집이에요. 화장실도 2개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2대 지원 가능하고요. 전반적으로 집이 깔끔하게 큼직큼직 잘 나온 집에다가 할인 분양 들어가서 3억 2천대에 매입이 가능한 그런 새 집입니다. 전실 왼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키 큰 대형 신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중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TV art wall하고 소파 아트 월 간격이 굉장히 넓어서 아주 널찍한 거실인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 위에 있습니다. 주방 보실게요. 주방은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 위아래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양문형 냉장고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보실게요. 안방은 보시면 붙박이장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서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 들어가고 화장대 혹은 장식장 들어가도 공간 충분합니다. 안방 화장실도 크기 잘 나왔어요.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두 번째 방 보시면 안방이랑 거리도 있고 해서 자녀방으로 쓰시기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침대, 책상, 작은 옷장 들어가고도 공간 충분합니다. 세 번째 방 보시면 서재로 쓰셔도 되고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이쪽에 통창으로 되어 있는 데다가 수전 들어가 있어서 세탁실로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간 크기 방마다 너무 잘 나온 집이에요. 거실 화장실도 코너 선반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 그리고 거울 수납장 들어가 있고 화장실 선반도 있고요. 거실 크기도 좋습니다. 내부 보시니까 어떠세요? 3억 초반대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인테리어도 최고급 자재 잘 되어 있는 집이잖아요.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편하게 전화 주시면 대출, 이사 날짜 등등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